2026년형 현대 파비스 픽업트럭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신형 파비스는 상용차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픽업트럭의 실용성과 스타일을 결합한 완전히 새로운 모델로 대한민국 상용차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자동차는 기존 파비스의 상용 기반 플랫폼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를 픽업트럭으로 재해석해 강인함과 유틸리티를 극대화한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어우러져 한층 더 위압감 있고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프레임 바디 구조를 바탕으로 강력한 내구성과 적재 성능을 확보했습니다. 길어진 휠베이스와 넓은 적재함은 물류 및 산업 현장에서의 활용도뿐만 아니라 레저와 캠핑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는 공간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적재함에는 다양한 고정 장치와 방수 기능, EDV 파워 아울렛 등 실용적인 요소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기존 상용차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고급감을 자랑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결합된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 구조는 최신 승용차 수준의 기술력을 느낄 수 있게 해주며 전 좌석의 고급 소재를 적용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운전자 지원 시스템도 강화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안전사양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Powertrain은 3.0L 디젤 엔진이 기본이며 최대 토크와 출력 모두 동급 최고 수준으로 상용 목적에 맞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자동 8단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주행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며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두 선택 가능해 다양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적응력을 자랑합니다. 연비 역시 개선되어 유지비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대형 픽업트럭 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2026 현대 파비스 픽업트럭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선 다목적 차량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특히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서 렉스턴 스포츠나 콜로라도, 포드 레인저와의 경쟁에서도 충분한 승부수를 띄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대 역시 다양한 트림으로 구성되어 고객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정부의 상용차 혜택이나 세제 혜택을 받는 조건에서도 충분히 메리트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의 강점은 높은 적재 능력, 내구성, 첨단 안전 사양, 그리고 여유로운 실내 공간입니다. 캠핑, 오프로딩, 비즈니스용, 물류 배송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이며 현대차 특유의 튼튼한 내구성과 서비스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장기적인 운용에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6 현대 파비스 픽업트럭은 미래의 상용 픽업트럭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모델로 단지 실용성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운전자 편의와 첨단 기술, 디자인 감성까지 고루 갖춘 진정한 하이브리드 상용 픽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이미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2026 현대 파비스 픽업트럭의 리뷰 및 스펙, 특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더 다양한 자동차 리뷰와 분석을 원하신다면 MA auto reviews 채널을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